안녕하십니까, 한시입니다. 오늘은요, 지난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바로 리메이크가 된 오늘의 바로 감시자 공장장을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적으로는 공장장이가 예전하고 비해서 많이 변했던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원한의 지옥불이 추가됐습니다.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장장이를 표, 그 플레이를 하게 되면 오른쪽에 조그맣게 불 표시가 좀 나는데요. 이 불 표시가 게이지가 차면 일종의 자신의 그림자를 소환을 하거나 이 불꽃을 통해서 꼭두각시를 조정하는 능력이 좀 있다고 하네요. 그럼 간단하게 바로 일반 추리로 해서 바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빠른 내전 생존자, 아 생존자라네, 감시자. 일단은 특성은 음, 음, 어떤 걸 하면 좋나? 텔레포트 하겠습니다. 자, 왼쪽부터 생존자, 이제 정원사, 의사, 도둑, 공군이 있는데요. 일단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준비해 주시고, 어, 지금 정원사가 도둑으로 이렇게 있는데, 어! <laughs> 전부 다 도둑으로 되는 건가요? 자, 일단은 도둑 세 명, 오잉? 도둑 두 명, 기계공 한 명, 그리고 공군 한 명 있습니다. 공군 한 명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잠수인 것 같긴 하거든요, 느낌상. 일단 맵은 달빛강 공원입니다. 빠르게 생존자 찾아서 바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느낌이 여기 있어. 내가 보기엔 그래. 여기 있네. 빙고. 좋아요. 이게 생존자를 많이 하다 보면은 어디 쪽에 나타나 있는지 볼 수 있다 보니까 일단 빠르게 도둑부터 일단 잡았고요.
저기에 공군이 있나 보네요. 어? 뭐야? 왜 웅크리고 있어? 뭐 하는 거야? 지금 공군이 아니라 기계공이었네요. 기계공. 자, 어? 단체로? 이게, 이게 뭐 하는 짓이죠, 지금? <laughs> 좋아요. 자, 어딨어, 어딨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애들이 너무 분주해가지고 지금 제가 저도 헷갈리는 지금. 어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좋아요. 일단 도둑 한 명 잡아줬고, 일단 도둑은 탈락시켰습니다. 아, 지금 회복하고 있는데 애들이 빠르게 텔포트해서 없네, 여긴. 보통 이렇게 되면 반대쪽에 있거든요. 생존자 심리 같은 경우에는 이 쇠약이 보일 텐데 반대쪽에 없네. 그럼 저쪽에 있다는 건데, 아, 전부 다 회복을 했네요. 어, 소리가 들려, 소리가 들려. 자, 있고요. 와, 저기 있네. 저기서 풀고 있었네. 와, 여기서 세 명이 다 풀고 있었네요. 좋아요. 공군이 여기 있고, 일로 오시고요. 어어어 어, 이게 왜, 이게 왜, 왜, 이게 왜? 좋아요. 한 대씩 맞았고요. 아주 재밌어. 느낌이 좋을 대로 도망가고 있는, 아, 좋을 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아주 좋아요. 느낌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일단은 <laughs> 암호 다섯 개의 생존자 이렇게까지 잡아줄 줄이야. 일단은 지금 불꽃이 세 개 모였거든요. 세 개 모였으니까 한꺼번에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꼭두각시 하나 배치하고 길게 눌러서 슬라이드로, 그리고 제가 또 분신을 또 만들어야죠. 총 이렇게 세 명을, 세 마리를 조종할 수 있는 게 좀, 이게 좀 대박이. 어찌 보면. 어, 안 맞았어. 어, 제가 너가 대신, 음, 묻자. 뭐 하려고, 뭐 하려고. 좋아요. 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도둑, 어? 다 잡혔네요. 요렇게 좀 공장장이를 이렇게 새롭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지금 예전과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죠. 제 영상 보시면 공장장이 이제 리메이크하기 버전, 이전 버전이 있는데요. 그 부분하고 영상을 비교했을 때는 진짜 완전히 확연한 차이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좀 어떠셨나요? 공장장 리메이크 된 버전 좀 괜찮았나요? 요새 들어서 리메이크가 된 후로 공장장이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좀 괜찮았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 지금까지 한시였고요. 오늘의 감시자 공장장 리메이크 버전이었습니다.